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크게 두 가지의 부분으로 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앞부분은 어, 이제 다른 나라에서 오신 우리 참가자들을 위해서 우리나라의 정책의 히스토리와 그 다음에 어, 시스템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간단히 소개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우리 여기 참석해 주신 우리 한국 참가자분들을 위해서 어, 최근에 지경부와 어, 우리 kidp가 어, 어떤 정책을 앞으로 어, 정, 어, 진행해 나갈 것인지 그 부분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우리나라에서 디자인 산업의 규모를 파악할 때는 어, 여기 보시는 대로 한 세 가지 정도의 구성 요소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예, 나라마다 이 디자인 산업 규모를 파악하는 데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와 영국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 일반 기업이 디자인 개발에 투자하는 금액, 그 다음에 디자인 전문 기업들이 어, 그 한 해에 올리는 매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정부와 같은 정부와 중앙정부와 지자체에서 어, 디자인에 투자하는 금액, 이렇게 세 가지를 합쳐서 그 디자인 산업의 규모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어, 저희가 파악한 우리나라의 그 디자인 산업 규모를 보면 음, 이천육 년, 이천팔 년, 이천십 년 저희 이 년마다 한 번씩 조사를 하고 있는데요. 어, 이천육 년도에 이제 그 지금 칠십삼억 불로 나와 있고요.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은 육 점 팔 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칠 조가 좀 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어, 그 약간 이제 그 금융위기를 거치면서 조금 이제 축소가 돼서 이천팔 년, 이천십 년 약 오 조의 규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주목할 것은 그 상대적으로 이 그 지방정부나 중앙정부에서 투자, 디자인에 투자하는 금액들이 이제 많아지고 있다는 것이죠. 어, 참고로 다른 나라가 어느 정도 디자인의 규모를 갖고 있는지를 보면, 어, 영국 같은 경우가 이십사 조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물론 이제 그 각 나라의 그 어, 워낙에 산업 규모에 따라서 좀 비례가 되겠지만, 어, 이런, 어, 정도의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우리나라랑 이제 비교하기 위해서 지디피나 이런 걸 비교해 보면 영국이, 어, 지디피는 우리 두 배 정도 되는데 그 디자인 산업 규모는 다섯 배 가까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요거는 이제 좀 이론적인 부분인데요. 디자인의, 디자인 정책이라는 거를 어떻게 어, 정의할 것이냐, 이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뭐 한국에서는 디자인 정책을 어, 수립할 때 이런 목적을 가지고 수립을 합니다. 그러니까 디자인을 통해서 경제적, 문화적 활동의 생산성과 질을 높이기 위한 정부의 이제 계획적인 행동, 또 계획과 행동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그 크게 대상은 경제 부분과 문화 부분 이렇게 나눌 수가 있겠고요. 어, 다음은 이제 우리나라 디자인 정책의 그 저 history, history하고 시스템이 어떤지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제 그 해외의 그 유명한, 아, 해외의 그 일부 어, 선진국들, 디자인 정책을 이제 그 선도적으로 진행해온 선진국들의 사례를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앞에 이제 동남아에 참석하신 국가에서 많은 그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그 굉장히 유사한 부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 다른 선진국들에서도 거의 비슷한 그, 어, 디자인 육성 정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영국이 이제 디자인 정책이 꽤, 어, 앞서가고 있다고 이제 얘기가 되는 곳인데, 어, 기업의 디자인 개발을 지원해주는 Designing Demand 프로그램이나, 그다음에 영국이 좀 앞서 있는 것은 그 서비스 분야에서 디자인이 활용, 디자인이 활용되는 것을 좀 그 육성하는 그 사업을 정부 차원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Public Service Innovation Program이라고 그래가지고요. RED, 그 다음에 DOTT dot 요, 어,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핀란드와 덴마크 같은 경우는 아주 전통적으로 디자인 선진국이라고 할 수 있는 곳인데, 이곳들도 최근에 들어서, 어, 오히려 그 공공 부분에서 정부에서 디자인 산업을 육성시키기 위해서 투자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제 주목할 만한 곳이 중국인데요. 이 중국은 워낙 이제 그, 어, 산업, 그, 저, 땅도 크고 뭐 산업도 워낙 규모가 이제 또 무섭게 이제 성장하고 있는 만큼 이제 디자인 쪽에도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를 보면은, 어, 베이징 시에서 디자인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서 투자, 투자하는 그 예산이 우리나라 전체 예산의 삼, 세 배가 넘습니다.
어, 우리나라, 어, 다음에 우리나라 이제 디자인 그 진흥, 어, 정책이 어떻게 발전을 해왔는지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육십, 칠십 년대, 그 다음에 팔십, 팔십에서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이후 이렇게 크게 나누는데요. 아, 육십, 칠십 년대는 뭐 잘 아시다시피 저희가 경공업, 어, 위주의 그 산업 육성 정책을 썼기 때문에 그 당시에 디자인이라는 개념이 아주 미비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기업들이 디자인이 중요하다는 걸 알 수 있는 그런 인식 확산 사업을 주로 펼쳤고요. 그때 이제 저희 kidp가, 어, 칠십 년대에 이제 설립이 됐고, 그다음에 이 디자인 산업, 아, 육성 정책을 체계적으로 하기 위해서, 어, 관련 법을 제정을 했습니다. 칠십 년대에. 그 다음에 이제 팔십 년대 와서 중화공업으로 넘어가고, 그 다음에, 어, 기술 중시의 산업 정책이 펼쳐지면서, 어, 그, 좀 더 이제 디자인 그 진흥 정책을 확대하기 위해서 정부의 디자인 정책을 전담하는 이제 부서가 생겼고요. 그 다음에, 어, 지디 마크라는 그, 그 우수 디자인 그 마크 제도를 시행을 했고, 어, 네, 그런, 그런, 그렇게 이제 팔, 구십 년대는, 어, 디자인을 좀 더, 어, 그 디자인을 산업화시키는 그런, 어, 곳에 이제 초점을 맞춰서 정책을 수행을 했습니다. 이천 년대 이후는 이제, 어, 국내외의 디자인 시장을 넓히고, 그 다음에, 어, 디자인이 활용되는 분야를 확대시키는, 그러니까 서비스 산업까지 확대시키는 쪽으로 이렇게 정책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에서 디자인 정책을 수행하는 그 기관들, 그 다음에 그 협력 시스템을 좀 보겠습니다. 뭐 저희, 어, 디자인진흥원이 그 지식경제부와 함께 주로 정책을 수립하고 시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저희 우리나라, 어, 세 개 지역에, 어, 지역 디자인 센터가 있습니다. 음, 그러면서 이 그 kidp와 지역 디자인 센터, 그 다음에, 어, 지식경제부, 그 다음에 지역 정부들이 협력을 해서, 어, 아래 그 각 그 디자인, 음, 그 고객들한테 저희가 정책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정책을 펼쳐서 이제 저희가 디자인 산업 규모도, 어, 이천일 년에 비교해서 두 배 이상 늘어났고요. 그 다음에 디자이너 고용 규모도, 어, 오만 명에서 구만 명까지 그렇게 확대가 됐습니다. 아, 그럼 마지막으로 그럼 저희가 이천십오 년까지, 어, 어, 주로 이제 진행을 할 정책 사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네 가지 저희가 주된 이제 목적을 가지고 정책을 수립해서 진행을 하는데요. 어, 이제 혁신과 창의 수단으로 디자인 활용을 촉진하는 것과, 그 다음에, 어, 디자인 시장을 넓히는 것, 그 다음에, 어, 디자인 발전을 위한 인프라를 더 확대하는 것, 그 다음에, 어, 유능한 창의, 그, 아, 디자이너를, 어, 육성하는 것, 이렇게 네 가지로 크게 그룹핑해서 정책을 시행하려고 합니다. 어, 그 중에서 이제 요 세부 사업들이 이렇게, 어, 지금 여러분들께 보여주고 있는데, 어, 중요한 거 몇 가지만 이제 말씀을 드리면, 어, 저희가, 어, 중점을 두고 있는 게 이제 디자인 펌, 그러니까 디자인 전문 기업의 역량을 강화하는 겁니다. 그 사실, 어, 저희 나라가 이제 그 일부 대기업들은 그 세계적인 디자인 능력을 갖고 있는데, 대부분의 중소기업들은, 어, 그런 능력을 갖고 있지 못합니다. 근데 그런 것을 보완해 줄 수 있는 것이 디자인 전문 기업들인데, 디자인 전문 기업이, 어, 그 세계적인 역량을 갖고 있어야 그 디자인 서비스를 받는 중소기업들도 그런 역량을 가질 수 있다는 이제 목적하에, 어, 올해부터 처음으로 디자인 전문 기업에, 어, 직접적으로 그, 그 자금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어, 올해 열세 개 디자인 전문 기업에 저희가, 어, 어, 자금을 지원했고요. 내년에는 두 배 규모로 확대를 해서, 어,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서비스 산업까지 디자인의 활-, 저 활용 영역을 넓히기 위해서 저희가 그 우선 공공 서비스 부문, 정부에서 제공하는 공공 서비스 부분을 디자인으로, 어, 이렇게 개선하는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제 그게 이제, 어, 예를 들면, 어, 의료, 의료 서비스를 디자인을 통해서 개선하고, 그 다음에, 어, 고지서, 그러니까, 어, 그 디자인을 통해서 에너지를 절약하는 그런 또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어, 심지어는 국방을 위한, 어, 물자와 국방 시스템을 디자인으로서 개선하는 그런 프로젝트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그 디자인 알앤디, 그러니까 디자인 개발을 위한 그, 그 정책적 자금을 계속 이제 투자 확대를 하고 있는데, 아, 디자인, 그 이제 거기에 이제 한계가 좀 있어서 일반 기술 알앤디에, 어, 알앤디 과제에, 어, 그 알앤디 과제를 진행할 때, 어, 디자인, 디자인 비용을, 디자인 비용을 포함할 수 있도록 그렇게 관련 규정을 고쳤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올해만에, 올해 마흔일곱 개 정도의 그 기술 과제에 디자인이 포함돼서 진행이 된 그런, 어, 예가 있고요. 앞으로 계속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디자인 발전을 위한 이제 인프라 확충인데요. 이 부분은, 어, 특히 이제 지역의 디자인 산업 발전을 위해서, 어, 지역 디자인 센터와 연계한 사업들을, 어, 확대하고 있습니다. 확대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디자인에 대한 중요성, 그러니까 인식, 인식을 확산시키기 위해서, 어, 그 어렸을 때부터 초등학교의 그 디자인 조기 교육을 저희가 또 진행하고 앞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사실 그 국-, 한국과의 이제 디자인 경쟁력을 결정하는 것이 가-, 어, 제일 중요한 게 디자이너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어, 우수한 디자이너를 양성하기 위해서, 음, 여러 가지 이제 사업을 하고 있는데, 어, 이제 차세대 디자인 리더 사업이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어, 그 디자이너가 해외에서 활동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을 지원을 해주는 사업입니다. 이 사업도, 어, 그, 그 지원하는 비용을 내년부터 세 배까지 늘려가지고, 어, 효과를 좀 높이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앞서서 이렇게 언급된 디자인 정책을 기반으로 해서, 어, 많은 성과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어, 또 이 정부하고 kidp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계속 확대하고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어, 오늘 참석하신 이 동남아 아세안 국가들과의 어, 협력도 계속 확대할 예정입니다. 네, 이 정도로 간단하게 마치겠습니다. Thank you.